깊어가는 가을의 끝자락.
깊어가는.
오늘도 누군가를 기다리는 외로운 한 남자가 있습니다.
오, 예.
지쳐갈 무렵 그녀가 나타납니다.
야, 포스 있네요.
누굴까요? 깜짝이야.
누구게요?
되게 거치시네요. <laughs> 박경림! 이름이 어떻게 되십니까?
효린이요.
효린?
네.
민효린!
아씨.
아, 아, 아이씨.
야, 거치네요, 거칠어요.
효린이요, 효린, 오빠.
시스타의 효린?
네.
예! 오늘의 주인공 시스타의 효린 씨입니다. 가을 데이트를 나눌 거예요.
어, 진짜 몰랐던 것 같아요.
네, 어떠세요?
어, 네.
이 분위기, 이 낙엽 밟으면서 이제 걸을 텐데.
그냥 이런 데 온 게 좋아요.
근데 거울이 아 감금돼서 사셨어요?
이렇게 북적북적하고, 예, 반짝반짝하고.
<laughs> 거리를 다녀본 적이 없나 봐요. 날도 추운데 팔짱 끼고 걸을까요?
네.
네, 자 가시죠.
아, 이렇게?
저 그렇게 쉬운 남자 아니거든요.
웃겨요.
솔로로 돌아온 섹시 디바 효린, 그녀와 함께하는 지금 여기가 바로 파라다이스입니다.
야, 진짜 천재인 것 같아요.
포기했어요.
아, 그만해.
아, 너무 웃겨. 아.
가식은 없고 치명적인 매력만 있습니다. 언제나 유쾌한 그녀 효린과의 데이트 함께 떠나보시죠.
여름 때
시스타 앨범 나오고 처음이시죠?
네.
음.
그동안 그냥 앨범 작업하면서 시스타 활동도 하고 개인 활동하면서 이렇게 또 같이 하는 것들.
네. 음, 음. 음주나 뭐 이런 시간도 없으셨고.
아, 음주는 항상 있습니다, 시간이.
아, 그래요?
예.
<laughs> 어, 강아지다. 어, 이거 잠깐 만나봐도 돼요? 엄청 좋아한다, 엄청 좋아한다. 이름이 뭐예요?
얘는 마돈나고요.
마돈나. 어, 한국의 마돈나야, 얘야. 얘, 한국의 마돈나 또 있어. 아, 귀여워.
귀여워.
여자 좋아해요, 원래 얘네들? 어, 되게 주인 닮으셨나 봐요. 고맙습니다. 앨범 나왔죠? 조금 되긴 했지만 파라다이스.
네. 네.
지금 뭐 성적 좋죠?
근데 이번에는 사실 성적 신경 안, 안 쓰려고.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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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리고 쓰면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아, 그쵸. 너무 부담되고 그러면 막 신경 쓰이고.
네.
연예가 중계가 준비한 자리로 함께 이동을 해보시죠.
네네네.
예, 예. 팔짱 끼고 갈까요?
네.
가시죠.
<laughs>
바깥 공기 쐬니까 좋죠.
네.
전 너무 추웠는데. <laughs> 앨범 얘기를 좀 나눠봐야 되는데 타이틀곡이 이제 파라다이스 맞죠?
<laughs> 전 놀고 싶더라고요. 네.
직접 부르시기엔 조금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어서 저희가 아주 특별한 이 친구를 준비했습니다. <laughs> 레베카, 효린의 신곡 틀어줄래?
효린의 파라다이스 들려드릴게요.
오,
효린 씨 정말 어린아이처럼 좋아하죠?
우와!
어, 대단한 친구예요.
대박인데요?
네.
아, 이거 진짜 신기하다.
네, 네. 같이 불러주세요. 아.
어, 저거 정말 신기한데요?
없어, 아무것도 없어.
오, 저거 신기하다.
아, 레베카, 그만해.
<laughs>
오.
저게 뭐예요? 와, 진짜 신기하다.
네, 효린 씨에 대해서 이제 데뷔 때부터 칭찬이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어, 진짜 레베카인가 봐, 이름이. 예.
빌보드지에서는 한국의 머라이어 캐리 같은 보컬이다.
아, 진짜요?
그렇죠. 네, 그리고 유영석 씨는 대한민국에서 독보적인 보컬리스트다. 네.
직업이 가수다 보니까 그 직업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것들로 칭찬을 받는 게 더 좋죠.
음, 음. 음, 음. 점점 점점 되게 섹시해지면서 신인 때 그런 어떤 앳된 느낌 이런 거 전혀 없고 이제.
그래서 큰일 났어요.
<laughs> 어.
<laughs> 앳됨이 좀 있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구십일 년생 김효정입니다.
네, 앳됐던 신인 시절 모습인데요. 효린 씨에게도 이처럼 아기아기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어, 예쁘네요.
이야.
우와. 노래 정말 잘하죠? 데뷔 때 생각나시죠? 데뷔 칠 년 차 벌써.
네. 네.
그때 생각하면서 그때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레베카, 푸시 푸시 틀어줘.
시스타의 푸시 푸시.
어, 레베카 쟤 뭐지?
보통이 아니네, 이게.
예,
와.
아.
똑똑해요. 이게 벌써 칠 년 됐어요? 와. 푸시 푸시로 데뷔했던 시스타, 발랄하고 스포티했던 모습이 기억에 남는데요. 이때 일자머리, 네, 완전체로 활동할 때랑 솔로로 활동할 때 다 다르죠, 느낌이.
네. 다르죠?
음,
그 채워주는 무언가가 다르되 뭐는 편하고 뭐 이런 건 편한데 이런 건 채워줄 수 없고 약간 이런 것들이 좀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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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요. 예. 자, 내 맘대로 랭킹, 효린 씨가 직접 뽑은 본인의 명곡 베스트 쓰리입니다. 자, 일단 이 사진은 이번 앨범 보정 전혀 안 한 거죠?
네. 아, 좀 했겠죠.
<laughs> 아, 본인이 봤을 때 어디가 한 것
<laughs>
저도 그 시절 누나들이 참 귀여운 것
같습니까?
다리 좀 눌린 것 같고요.
같아요.
다리, 다리, 예.
네.
아, 진짜 예쁘다.
눈, 코, 입, 손 다 눌렸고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예, 삼 위. 나도 여자인데? 레베카, 나도 여자인데 틀어줄래?
시스타 나인틴의 나도 여자인데.
근데 저는 이 노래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 노래 더 좋아요? 어. 삼 위는 효린의 여성성을 강조한 곡 나도 여자인데 본인이 삼 위로 뽑았습니다. 좋아하는 노래라네요.
최대한 여자같이 부르려고 노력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 위! 지워! 효린의 지워 틀어줘.
효린의 지워 들려드리겠습니다.
어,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지워. <laughs>
주영 씨와 함께 부른 곡 지워 이 위로 뽑았는데요. 그것도 되게 여자 여자하게 불렀네요.
저는 남자랑 좀 같이 놔둬야 좀 여자스러워, 여자 여자 해지나 봐요.
음, 뭐, 응. 응. 남자분이랑 녹음하면 그렇게 막 그렇게 썸이 생기고 그러지 않아요?
절대 없지.
<laughs> 내 맘대로 명곡 베스트 쓰리, 과연 일 위는 여러분들이 예상하는 곡일까요? 슬로우?
제 자작곡이에요.
아, 작곡.
네, 저한테는 의미가 굉장히 깊은 노래라고 생각해서
어. 가, 가사가 무슨 내용이죠?
야한 내용이요.
야한 내용이? 빨리 들어보세요. 레베카, 효린의 슬로우 틀어줄래?
좋아한 거지, 좋아하죠? 뭐 김태진 씨 야한 거. 예.
어우.
오.
거칠어도 돼 느끼고 싶어. 이 실제 경험담입니까?
음. 그러니까 노래 분위기를 생, 생각하면서 가다 보니까 테마가 약간 이런 스타일로 갔고요.
네. 상상하면서? 음. 음. 완벽한 히트곡들은 아닌데 효린 씨의 취향이 진짜 묻어난 그 세 곡이네요.
네.
어. 방송 이후로 또 음원 역주행 하겠네요.
<laughs> 아니요.
상관없어요? <laughs> 현실을 정말 잘 직시하는 것 같아요.
삼 년 만에 솔로 앨범 It's Me로 돌아왔는데요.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연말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활동 부탁드립니다.
건강하세요.
이번 앨범도 대박 나시고요.
대박 나세요. 아, 노래 정말 좋네요.